이경호 기자 입력 이천십칠년 시월 이십구일 천오십이 조회 백팔십칠 페이스북 트위터 라인 웨이보 사진 제공 메이퀸 픽처스 엠비씨 주말 드라마 도둑놈 도둑님에서 지현우와 신은정이 상봉을 하고 최종환을 향한 복수 한 방을 남겨놓았다. 지난 이십팔일 오후 이 회 연속 방송된 도둑놈 도둑님 극본 손영목 차이영, 연출 오경훈 장준호에서는 윤중태 최종환 분에 대한 복수를 향한 여정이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는 모습이 그려졌다. 그동안 온갖 위기, 여기에 속고 속이는 반전 스토리 속에서도 윤중태의 복수에 대한 일념 하나로 지치지 않고 달려온 장돌목 지현우 분이 과연 어떤 최후의 한방을 날릴 수 있을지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이날 방송은 장돌목에게 친모를 찾아주겠다는 것을 빌미로 홍일권 장광 분이 남긴 비자금을 요구하는 홍신애 최수린 분의 악행이 만천하에 드러났다. 민혜원은 홍신애가 자신을 납치한 것으로 위장, 그녀를 벼랑 끝으로 몰았고 그 과정에서 민혜원을 찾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장돌목의 모습이 그려지면서 애틋하고 가슴 절절한 모자의 이야기가 펼쳐졌다. 그동안 애타게 찾았던 어머니 민혜원을 만난 장돌목과 그런 아들의 품에 기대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는 민혜원의 모습은 짠한 감동과 함께 여운을 남겼다.